안녕하세요. Meet, Eat, Talk and English 미팅입니다. Hello everyone. 오, 대박. 새 꼬북집이 나왔네요. 과연 맛있을까요? I wonder whether the new 꼬북칩 is delicious. 자, 이번 과에서는요, whether이라는 접속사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전에 wonder 뜻 알아야 되겠죠? 궁금하다, 의문문에 대해서 먼저 한번 알아볼게요. 자, 일 번과 이 번은 똑같은 정보를 묻고 있는데요. 일 번 같은 경우는 물음표를 사용해서 직접적으로 묻고 있습니다. Excuse me, what time is it now? 자, 의문사 what과 물음표가 사용되었기 때문에 눈에 딱 봐도 의문문인 걸 알 수 있어요. 자, 이걸 직접적으로 물어본다고 해서 분류를 하자면 직접 의문문이라고 하고 물음표가 존재합니다. 자, 직접적으로 묻는 질문 형식의 문장이고요. 문장의 어순이 도치되며 문장 끝에는 물음표가 옵니다. 자, 여기서 도치라는 거는 주어와 동사의 순서를 바꿔서 동사 주어로 표현한다는 거를 영어에서는 도치되었다라고 표시해요. 자, 여기서 문형에서 보면 가장 기본형인 주어 플러스 동사의 위치가 동사, 주어로 바뀌어 있음을 볼 수 있습니다. 자, 이걸 도, 쉽게 도치라고 표현합니다. 여러분, 문법에서 꼭 나오는 표현이니까 기억을 해두세요. 자, 그런데 두 번째로 어, 이렇게 평서문 형태로 분명히 물음표 없이 쓰이고 있는데 물어보는 의문문이 있습니다. Excuse me, I'd like to know. 자, 여기까지 알고 싶습니다. What time it is now. 자, 위에서의 직접 의문문에 쓰였던 What time is it now라는 요 단어가 그대로 이 문장 뒤에 쓰이고 있는데요. 차이점이 뭘까요? 네, 위에서는 도치가 일어나 있는데요. 자, 밑에 문장에서는요. 의문문의 도치가 사라지고 다시 평서문 형식이 되었습니다. 자, 이런 문장을 간접 의문문이라고 부릅니다. 다른 문장 I'd like to know 뒤에 질문을 붙였어요. 자, 요때는 문장 안으로 what time it is now가 붙었기 때문에요. 이 문장 전체의 형식이 평서문 형태가 되기 때문에 아까 도치되었던 동사 주어가 어, 다시 주어 동사의 형태로 바뀌었습니다.
자, 요 문형을 간접 의문문이라고 해요. 질문을 문장 속에서 간접적으로 표현하는 방식이며 문장의 어순이요, 일반문과 동일합니다. 즉, 의문문에서 나타난 도치 현상이 사라지게 됩니다. 이 간접 의문문은 여러분 한국말에서도 느껴지지만 조금 더 어때요? 뭐뭐인지 알고 싶습니다 라고 물어보는 거랑 지금 몇 시예요? 라고 물어보는 거랑 공손하게 훨씬 느껴집니다. 간접 의문문은 공손한 표현이 필요할 때 많이 사용되는 표현입니다. 자, 한 번 더 예문으로 알아볼게요. 자, 직접 의문문 direct가 직접적인이란 뜻이거든요. 이 단어도 알아두세요. Where is the restroom? 화장실 어디예요? 라고 물어보면 다소 좀 강한 느낌이 들고 직설적이에요. 자, 그런데 간접 의문문 형태로 요 똑같은 문장을 다른 문장에 붙여서 물어본다면 조금 달라집니다. 자, 간접적으로 indirect하게 물어볼 수 있습니다. Could you tell me where the restroom is? 화장실이 어디인지 말씀해 주실 수 있나요? 훨씬 부드럽고 예의 바른 표현이죠. 자, 그래서 공손한 표현이 필요할 때 영어에서는 어, 우리가 한국말처럼 높임말이 없다고는 하지만 이렇게 예의 바르게 사용되는 특유의 표현들이 있습니다. 자, 요때 많이 사용됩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Where is the restroom? 이라고 물으면 약간 요런 학, 학생 느낌, 선생님께 물어볼 때도 요런 직접 의문문보다는 Could you tell me where the restroom is? 자, 이런 약간 예의 바른 학생의 어떤 이미지를 갖출 수 있죠. 그래서 여러분이 평소 어른한테 물어볼 때는 간접 의문문이 훨씬 예의 바르게 느껴지는 표현입니다.
자, 그러면 간접 의문문에 대해서 조금 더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의문문을요, 직접 의문문이라고 합니다. 세 가지 종류가 있는데요. what이라는 의문사가 포함된 의문문이 있고요. 자, 이 경우에는 물음표가 끝에 딱 있어서 의문문인 게 확실하게 보이죠. 비동사 의문문도 있습니다. 비동사 문장에서 주어와 동사의 위치를 바꾸면 비동사 의문문이 되고요. 일반 동사 의문문은 일반 동사 앞에 do 또는 does를 붙여서 물음표를 딱 붙이면 일반 동사 의문문이 됩니다. 자, 우리가 배웠던 의문문이 바로 이런 직접 의문문이고요.
자, 여기서 조금 더 개념이 확장이 된 의문문이 바로 간접 의문문입니다. 자, I wonder 이라는 표현을 볼게요. 나는 궁금해 라는 어, 어떤 문장 뒤에 이 의문문이 뒤에 갖다 붙은 형태가 되겠습니다. 자, 이 경우 해석을 보면 굉장히 부드럽게 예의 바르게 느껴진다고 했어요. 자, 한번 볼게요. 먼저 의문사가 들어가 있는 간접 의문문입니다. I wonder what your favorite flavor of 꼬북칩 is. 자, 여기서 보면요. 네가 가장 좋아하는 꼬북칩 맛이 무엇인지 나는 궁금하다. 뭐가 네가 제일 맛있어? 라고 말하는 것보다는 조금 더 부드럽게 물어보고 있는 표현입니다. 자, 지금 이 의문사 간접 의문문은요. 이 안에 특별히 뭐 포함되어 있는 요소가 없어요. 그냥 원래 있던 직접 의문문을 어, 형태만 살짝 바꿨어요. 자, 의문문일 때 의문사와 주어 동사가 도치돼 있던 거를요. 지금 간접 의문문의 형태로 오면 의문사, 주어, 동사의 형태로 바뀌게 됩니다. 자, 평서문의 형태와 비슷하게 되었네요. 왜냐하면 이거는 지금 뒤에 마침표가 딱 찍혀서 딱 이 문형으로 봤을 때는 의문문의 전형적인 문형은 아니에요. 자, 요걸 간접 의문문이라고 합니다. 왜냐하면 이 의미 자체는요, 분명히 무언가를 묻고 있습니다. 자, 간접적으로 물어보고 있는 간접 의문문입니다. 자, 그런데 이 번과 삼 번이 우리가 조금 집중해서 봐야 되는 의문문인데요. 먼저 이 번 보면 비동사를 간접 의문문화 시키면요. I wonder whether 꼬북칩 is your favorite snack. 자, 이 whether이라는 표현을 꼭 넣어줘야만 의미가 성립합니다. 자, 여기서 꼬북칩이 네가 가장 좋아하는 과자인지 아닌지 궁금해. 자, whether이 뭐뭐인지 아닌지라는 의미거든요. 비동사 직접 의문문을 간접 의문문화 시켰을 때는 반드시 whether를 붙여줘야 되고요. 자, 그 다음에 일반 동사도 마찬가지인데요. Do you like 꼬북칩? 이라는 의문문을 어, I wonder 뒤에 붙여주면 I wonder whether you like 꼬북칩.
자, 이렇게 whether이라는 표현을 써서 어, 이 일반 동사의 의문문에 평서문 형태를 붙여줍니다. 자, 그래서 네가 꼬북칩을 좋아하는지 아닌지 나는 궁금해 라는 문장이 완성됩니다. 지금 여러분이 의문문의 형태랑 평서문의 형태가 바뀌는 게 헷갈리면 그 부분을 조금 더 공부를 좀 해볼 필요가 있어요. 자, 여기서 제일 중요한 건 어떤 거죠? 그렇죠. 간접 의문문일 때 의문사가 만약 없다면 반드시 whether이라는 접속사를 사용해 줘야 된다는 겁니다. 혹시 여러분이 오해할까봐 얘기하는데요. 여러분이 I wonder whether this has nothing to do with the manufacture of 꼬북칩. 어, 지금 이 영상이 꼬북칩 제조사와 뭔가 관련이 없는지 궁금할 수 있는데요. 전혀 없습니다. 그 선생님의 개인적인 취향이에요. 자, 여기서 숙어 하나 배우고 가겠습니다. A have nothing to do with B. A와 B는 관련이 없다라는 뜻이에요. 노트에 꼭 필기하고 넘어가겠습니다. 자, 그러면 접속사 whether, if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뭐뭐인지 아닌지라는 뜻의 접속사로 이 whether이 이끄는 문장은요, 반드시 무언가에 붙어서 사용되는 종속 접속사입니다. 어순은 whether 또는 if 뒤에 주어와 동사가 오고요. 이 whether과 if가 이끄는 큰 절이요, 무슨 역할을 하냐면 명사의 역할을 하게 돼요. 나중에 한번 문장에서 자세히 한번 보면 진짜로 명사처럼 활동을 합니다. 자, 그래서 동사의 목적어도 될 수 있고요. 주어도 될 수 있고요. 보어도 될 수 있습니다. 자, 직접 의문문에서 의문사가 없는 의문문 한번 볼게요. 꼬북칩 인기 있니? Is 꼬북칩 popular? 이라는 비동사 의문문이 있습니다. 자, 여러분 이 문장에서는요, 의문사가 없는 그냥 일반적인 비동사 의문문이에요. 자, 그럼 이걸 간접 의문문으로 만들어 볼까요? I want to know, 나는 알고 싶다 라는 문장 뒤에 꼬북칩이 인기 있는지 아닌지 라는 문장을 붙여서 써볼게요. 자, 그럼 어떻게 될까요? I want to know whether 접속사 붙여주고요. 꼬북칩 is popular. 자, 지금 문형이 원래 의문문에서는 주어와 동사를 바꾼 물음표가 딱 찍힌 의문문이 간접 의문문화 되니까요. 주어와 동사의 위치가 다시 원위치로 평서문처럼 되돌아왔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마침표도 찍어주죠. 자, 이렇게 겉으로 봤을 땐 이게 의문문인지는 정확하게 판단이 안 돼요. 하지만 그 의미를 살펴보면 나는 꼬북칩이 인기 있는지 아닌지 알고 싶다. 물어보고 있는 표현이에요. 자, 요걸 간접 의문문이라고 하고 우리가 요 whether이라는 접속사를 통해서 아, 간접적으로 물어보고 있는 문장이구나를 알 수 있습니다. 자, 여기서 결론적으로 간접 의문문은 의문사가 없는 경우 반드시 무엇을 써줘야 됩니까? 접속사 whether 혹은 if가 그 두 문장을 이어줘야 됩니다. 자, 그러면 이번엔 간접 의문문 관점에서 한 번 더 whether과 if를 보도록 할게요. 자, 의문사가 있는 의문문은요, 문장 안에서 위치만 변경을 해주면 됩니다. 따로 문장 안에 뭔가를 넣을 필요가 없어요. 자, 먼저 보겠습니다. What이라는 의문사가 있네요. What are you eating? 자, 뒤에 물음표가 딱 찍힌 직접적으로 묻고 있는 직접 의문문입니다. 자, 이 경우는 간접 의문화 시키면 I wonder, 아, 나는 궁금하다. What you are eating. 네가 뭘 먹고 있는지 궁금하네. 자, 여기서 보세요. 이 문장의 주어와 동사의 위치만 다시 평서문 형태로 바뀌었을 뿐 문장에 특별하게 뭔가 새로 들어간 요소는 없습니다. 자, 여기서 간접 의문문의 어순인 의주동이 나오고요. 여기서 따로 접속사 whether이나 if가 전혀 필요 없음을 알 수 있어요. 왜냐하면 이 의문사 자체가 이렇게 I wonder가 뒤에 있는 표현을 이어주는 접착제 역할을 스스로 할 수가 있네요. 자, 그런데 의문사가 없는 의문문 한번 보겠습니다. 자, have you tried 거북칩? 자, 이 문장은요, 어, 의문사가 전혀 없는 문장이에요. 자, 너는 꼬북칩을 먹어본 적 있니? 라는 직접 의문문입니다. 자, 이거는 어떻게 바꿔볼 수 있을까요? 자, 종속 접속사인 whether가 if가 반드시 사용이 돼야만 합니다. 자, 그래서 I want to know, 알고 싶어. Whether 또는 if you have tried 거북칩. 네가 꼬북칩을 먹어봤는지 아닌지 알고 싶다. 자, 여기에서는 whether 또는 if가 이 두 문장을 정확하게 이어지고 있는 접속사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맨 끝에 점이 딱 찍혀서 겉으로 봤을 때는 이게 평서문 같이 보이지만 의미상 분명히 물어보고 있는 간접 의문문입니다.
자, 그 다음에 조금 어려운 건데요. 요거는 사실 교과서엔 나오지 않지만 문제집에는 나와요. 그리고 고등학교 과정에서는 반드시 나오게 되겠죠. 자, 요게 whether가 if가 비슷하게 사용이 되지만 사실 조금 다른 부분이 있습니다. 자, 그게 바로 그 중에 하나가 바로 or not입니다. 자, 먼저 I'm not sure whether if he will come에서 끝나도 돼요. 자, 그가 올지 안 올지 확실하지 않아. 자, 그런데 여기다 or not을 붙여줘도 상관없습니다. 자, 그리고 I don't know, 나는 몰라. Whether or not Tom is coming. 탐이 오는지 아닌지 나는 알지 못한다. 자, 여기서도 whether 뒤에 or not을 붙여줘도 상관이 없어요. 자, whether가 정리하면요. if절 끝에는요. or not이 올 수도 있습니다. 자, 붙이고 싶을 땐 붙여도 돼요. 단, whether 다음에 or not을 자, 두 번째 문장처럼 바로 붙여 쓸 수 있지만 뭐는 안 된다. If의 경우에는 or not을 바로 붙여 쓸 수가 없어요. If의 경우에는 안 된다는 말이죠. 자, 여기서 여러분이 궁금할 수 있는데요. Or not은 그럼 무슨 뜻입니까? 특별한 의미는 없습니다. 이미 whether 안에 들어있는 뭐뭐인지 아닌지에 이미 의미가 포함되어 있어요. 자, or not은 뭐뭐인지 아닌지라는 의미를 조금 더 강조하기 위해 사용되는 표현이고요. 원래 문장의 의미 변화를 나타내진 않습니다. Whether he will come, 그가 올지 안 올지. Whether he will come or not, 그가 올지 안 올지. 문장 일과 이는 같은 의미인데요. 하지만 문장 이는요, or not을 붙임으로써 좀 더 그가 올지 안 올지 안 올지라는 not의 의미가 강조되기 때문에 확실하지 않다는 의미를 조금 더 강조해주는 느낌을 줍니다. 자, 이해가 되나요? 원래 의미에서는요, or not을 안 붙여도 돼요. 자, 그런데 원어민 입장에서 붙일 때도 있습니다. 자, 그럴 때는 or not을 끝에 붙여줄 수 있고요. 만약에 whether이라는 접속사 뒤에 바로 붙일 수도 있지만, 자, 이 경우 언제? If가 사용되는 경우는 쓸 수가 없다는 거죠. 자, 그럼 요 예문 볼게요. Please tell me if or not you will visit Tony. 자, 네가 토니를 방문할지 아닐지 나에게 알려줘. 자, 이거 쓸 수 있습니까? 없습니까? 안 된다는 거죠. 왜? If 뒤에는 or not이 올 수가 없습니다. 자, 이해가 되나요?
네, 요거는 그냥 외워줘야 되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시험에 잘 나오는 부분이에요. 그 다음에 요거는 조금 더 이 whether if의 내용이 더 확장된 개념입니다. 자, whether과 if는 이때까지 명사절을 이끈다고 했어요. 자, 그런데 문장에서 어? 이 문장은 뭐지라고 생각되는 문장들이 있습니다. 자, 부사절을 이끄는 경우가 있어요. 자, 요거는 그냥 확장된 개념으로 한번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언어기 때문에 이렇게 여러 가지로 변용해서 쓸 수가 있다는 거죠. 자, 그렇지만 우리 교과서에서는 딱 고정된 값을 배우고요. 여러분이 조금 더 확장하는 개념으로 조금 접근해주면 좋겠습니다. 자, 예를 들면 whether이 비록 뭐뭐이든지 혹은 아니든지 이런 의미를 나타내요. 조금 비슷하지만 문장에서 보면요, 조금 다릅니다. 자, 만약에요, if가 어, 부사절을 이끈다면 보통 만약 뭐뭐라면 이라는 의미예요. If you hurry up. 자, 이 문장은 부사예요, 부사. 뒤에 있는 문장 전체를 꾸며주는 부사절입니다. 만약 네가 서두른다면, 자, 이렇게 해석이 될 수가 있습니다. 너는 정시에 도착할 것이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문장 볼게요. I will go out. 나는 나갈 거야. If it rains tomorrow. 자, 난 만약 비가 온다 할지라도, 비 혹은 비록 비가 온다 할지라도, 이때는 even이라는 표현을 같이 쓰기도 합니다. 나는 외출할 것이다. 자, 이때도 if는요, 뒤에 문장이 어, 앞에 문장을 꾸며주는 부사처럼 사용됩니다. 자, 그 다음에 마지막 문장. Whether you like it or not. 자, 어떤 문장이 붙어 있지 않고 혼자 독립적으로 부사처럼 사용되고 있네요. 네가 그것을 좋아하든 아니든 간에 you must do it now. 너는 당장 그것을 해야만 한다. 자, 요런 문형도 가능하다는 거죠. 자, 조금 헷갈리나요, 여러분? 자, 여러분이 어, 영어를 공부하다가 어, 분명히 whether이 이끄는 문장은 뒤 앞에나 어디에 뭔가가 붙는다고 했는데 혹은 주어 자리에 온다고 했는데 아니네. 자, 요 경우에는 부사절로도 사용될 수가 있구나. 여기까지만 여러분이 조금 더 마음을 넓게 가지고 이해만 하고 넘어가면 되겠습니다. 자, 이 부분은 시험에는 나오지는 않습니다, 여러분. 여러분, 제가 방금 꼬북즙을 뜯었는데요. 진짜 너무 맛있어요. 음.
정말 달콤하고 고소하고 정말 단짠단짠의 전형적인 과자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음, 너무 맛있네요. 여러분도 혹시 과자를 사 먹을 기회가 된다면 이렇게 맛있는 과자를 먹어야 돼요. 이왕 몸에 안 좋은 걸 먹으려면요. 자, 그러면 언젠가 영어 시간에 꼬북칩을 함께 즐길 날을 기대하면서 여러분 안녕!
꽁쌤 영어.
이 영상의 내용은 저작권법에 따라 보호되며 저작권 소유자의 사전서면 동의 없이 복제, 배포, 전송, 변형 등을 금지합니다.